안녕하세요. 매일 조퇴를 꿈꾸는 남자 조퇴남입니다. 벌써 여름이 끝나고 가을의 문턱에 들어섰는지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큰 요즘에 감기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 쓰레기통 영상을 본 아내가 지금은 웃으면서 그때 얘기를 할 수
저건 뭐지?
어, 바나나 보트 같은 그런 것 같아.
있어서 너무 다행스럽고 감사하다고
바나나 보트에 달라.
요건 바나나 보트고.
그렇게 한참을 옛날 얘기들로 꽃을
아, 저건 카약.
응,
피웠습니다.
카약. 여러 명 타서 젓는 거.
응, 응.
그래서 내친 김에 한 가지만 더 풀어볼까 합니다. 그 당시 우리 가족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중국집에 가는 게 유일한 외식이었고 항상 3명이서 짜장면 하나 짬뽕 하나만을 시켰더랬습니다.
빠르다. 여러 명이서 막.
엄마는 왜 안 먹어? 응, 엄마는 방금 뭐 먹고 와서 별로 배가 안 고파. 그럼 내 거 나눠 먹어.
십몇 년 만에
아니야, 짜장면은 너무 달아서 싫어.
<laughs>
아들 많이 먹어.
이렇게 가면.
그러네. 돌이 많네.
그러고는 아내는 아들이 남긴 걸 아깝다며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아들도 눈치를 챘는지 남기는 양이 점점 많아집니다.
예.
그런데 아내는 자기는 안 먹어도 된다 하고는 저한테 짬뽕엔 소주지 하며 어김없이 소주도 한 병 시킵니다. 저는 그때 짬뽕이랑 마신 소주가 너무 맛있었고 행복해했습니다. 저는 철이 늦게 드나 봅니다.
밑으로
그래서 지금도 짬뽕이랑 한잔할 때가 제일 좋습니다.
팔을 계속 이래 들어야 돼?
아, 참고로 지금은 삼선 짬뽕 먹습니다. 조금 더 비쌉니다.
이건 손목을 쓰고 해야 되는데 힘들어.
그날도 아들이 남긴 짜장을 먹고 있는 아내에게
어, 집,
여보, 짜장 소스에 밥 비벼 먹으면 짜장밥 되겠네.
비싼 집.
그런데 공깃밥이 2불이랍니다.
오, 이 집, 이 집. 이 집이잖아.
아내는 오늘은 배부르다고 괜찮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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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센터 딱 돌면 있는 거. 이거 집 맞지? 하우스잖아. 와,
드디어 다음 외식날.
네, 엄청나네.
아들 뭐 먹고 싶어? 짜장면요.
한 집에 가서
그 당시 아들은 외식이라면 중국집밖에 몰랐고 아내는 작은 그릇에 면밥을 챙겨놓고 출발합니다. 무슨 은행 털러 가는 것도 아닌데 은근히 긴장됩니다. 우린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제일 구석에 자리를 잡았고
진짜 좋다, 오늘.
저거
짜장 하나 짬뽕 하나를 시켜
응.
안개 껴보겠다.
맛있게 먹었고 아내는 조심스럽게 공깃밥을 꺼내 비벼봅니다. 근데 잠시 뒤 뒤통수가 뜨거워 돌아보니 어려 보이는 여직원이 기가 찬다는 표정으로 째려보고 있는 겁니다.
부자지간 같이 가는
언제부터 그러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어필했으면 시선을 거둘 만도 한데 그분 왕년에 눈싸움 좀 해봤나 봅니다.
<laughs> 인연이래 나.
저는 얼굴이 터질 듯이 달아올랐고 아내는 들고 있던 숟가락을 입으로 가지 못하고 끝내 내려놓습니다. 왜 더 먹어? 괜찮아. 아니야, 배불러. 저는 또 부산 사나이 이리 줘봐라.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 먹고는 일어섭니다. 나오면서 아내에게 얘기했습니다. 나중에 돈 벌어서 꼭 탕수육도 시켜 먹자.
이거 몇 분이겠지?
지금 3분, 4분.
그래도 그때의 일이 트라우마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저거는
하마터면 10년 동안 짜장면 못 먹을 뻔했습니다.
그치, 그치.
그러네.
모르잖아, 이게.
<laughs>
그렇게 시간이 흘러 꿈에 그리던 우리 가게를 오픈했고 운 좋게도 생각보다 빨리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쪽에서도 돌아가면서 뛰니까 나오니.
여보, 중국집에 복수하러 가자. 우리는 당당하게 짜장 둘, 짬뽕 하나, 탕수육 소자를 주문했습니다.
여기 도서관 있는
그런데 그 탕수육이 우리 가족과 그 집의 마지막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음, 집.
한참 맛있게 먹고 있던 아내가 여보, 탕수육 이상해. 자세히 보니 탕수육과 깐풍기가 섞여 있는 겁니다. 주인분께 말씀드렸고 잠시 후 주방에 다녀온 주인분께서 별거 아니라는 듯 아, 우리 주방장이 맛 좀 보시라고.
뭐? 맛 좀 보시랍니다. 그 탕수육이 우리 가족한테 어떤 탕수육인데 맛 좀. 우리도 음식을 다루지만 뉴질랜드는 다양한 이민자들로 구성된 나라이고
한 마리도 없다.
브라운 스웨터.
종교적인 이유로도 엄격히 음식을 구분하는 고객도 많습니다.
알겠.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안 나와.
그리고 알러지에도 예민해 저희 역시 식재료 관리에 까다로운 편입니다. 누구나 실수는 합니다. 그렇지만 실수에 대처하는 오너의 마인드에 실망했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다른 식재료 관리도 신뢰가 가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리고 그 후부터는 멀어도 다른 곳에서 takeaway를 해다 먹습니다. 어떤 분은 얘기하시겠죠. 안 그래도 힘든데 왜 자꾸 무거운 이야기만 하냐고. 제 작은 바람은 아, 저렇게 옹색하게도 사는구나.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훌륭하네. 조금이라도 위안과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으로 암울한 옛날 얘기는 마무리하고 앞으로는 평범한 일상 얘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또 모르죠. 혹시 조퇴남의 과거 3탄이 올라온다면 그건 여자 문제.